나는 모든 거에 1인자야. 모든 거에 1인자. 모든 지식이나 모든 뭐든지 거기에 1인자이기 때문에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은
Right now. <laughs> 어떤 성녀가 행자를 데리고 먼 길을 가는데 행자한테 짐을 많이 지웠어. 시주한 게 되게 무겁잖아, 쌀이. 그래서 치고 가는데 시주가 행자 요놈이 다리가 아프다는 거야. 스님, 아, 이거 무거워서 죽겠어요. <laughs> 그렇다고 대사가 그걸 뭐 같이 지고 갈 수는 없잖아. 또 가는데 자꾸 종알거려 뒤에서 그냥 아이고 스님 죽겠습니다. 이거 뭐 좀 쉬었다 갑시다. 뭐 자꾸 그래. 야 이놈아, 해지기 전에 절에까지 가야지. 길에서 잘 수는 없잖아. 빨리 가자. 아이고 스님 뭐 어쩌고 막 이러는 거야. <laughs> 대사님 좀 쉬어가자고. 근데 계속 종알거려. 그러니까 저 밭에 참외 농사 짓는 사람이 참외 밭을 이렇게 손을 보고 있어. 거기 가서 스님이 느닷없이 참외를 따먹은 거야. 참외를 따먹으니까 주인이 저 중놈 잡아라. <laughs> 몽댕이 들고 쫓아오는 거야. 스님 보는데도 참외를 더 많이 땄어. 따가지고 이렇게 스님 보는 스님 잡으러 막 쫓아오니까 이 행자가 정신없이 뛰었는데 절에 도착해가지고 아이고 살았다. <laughs> 야, 다리가 안 아프더냐? 다리 아픈 거 몰랐는데. <laughs> 아, 그 농부가 100m, 200m를 뛰어오는데 정말 아주 잡히면 죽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니, 스님은 왜 남의 밭에, 어? 그걸 왜 농사 지난 걸 그걸 따서 먹습니까? 그걸 왜 땁니까? 내가 아주 맞아 죽을 뻔했다. <laughs> 스님은 아무 짐도 없으니까 잘 도망가지. 아주 혼쭐이 난 거야. 그래 안 그래요? 그거는 뭐냐? 말로 해봐야 걔는 안 돼. <laughs> 걔한테 뭐, 야, 뭐 빨리 가자 뭐 이런 잔소리야 그거는. 그래 안 그래요? 그럴 때는 시범을 보여야 되는 거야. <laughs> 아이고, 어? 나도 이제 그런 깨를 쓴다 이 말이에요. <laughs> 그러니까 옛날에 어떤 스님은 <clears throat> 길을 가다가 옆에 같이 가는 스님이 투덜거리니까 지나가는 동네에 있는 여자를 팍 끌어안았어. 그러니까 그 옆에 있던 남편이 기절을 하고 <laughs> 저 중놈 잡아라고. 아, 그러니까 옆에서 느리느리 오던 행자들이 막 달리는데 이거는 완전 마라톤 선수들이 됐어. 그래 절에 도착해가지고 스님이, 야 스님, 아니 스님이 돼가지고 그래 큰 스님이 그 여자를 왜 끌어안냐고. 야, 너그 다리 힘 좀 주더라고. 내가 뭐 <laughs> 운동시키느라고 그랬다. 그 뭐 여자가 내가 이뻐서 끌어안았겠냐 이러더라고. 그러니까 야, 스님 끌어안는데 너무나 멋있게 끌어안더라고. <laughs> 아니 그 어떻게 남자가 옆에 있는데 남의 여자를 그렇게 끌어안습니까? 그러니까 아, 그것도 야, 어? 너그 때문에 한번 끌어안아 봤다. <laughs> 그런 식이야. <clears throat> 내 눈을 바라봐, 넌 행복해지고, 허경영 불러봐, 넌 웃을 수 있고, 허경영 불러봐, 넌 시험하게 right now. 자, 허경영 눈에서 우주 에너지 받으세요. Right now. <laughs>